정말 감사드리고요.
우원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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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이 툭하고 끊어진 것 같아. 한동안 멍하다 금세 너무 아파. 오, 잘 지내. 차가운 너의 그 한마디 머뭇대며 왜냐고 물어보려다 그만두기로 해. 이제와 뭐가 중요하겠니? 이별의 이유 따위 달라지는 건 없을 텐데. 가까스로 한동안 버티겠지. 가까스로 한동안 버티겠지. 엉망으로 너 없는 시간들을 그러다 네 소식에 잘 지낸단 말에 무너지듯 못 견디게 보고 싶겠지. 나는 그런가 봐. 아우 쇼발 이 죽고 싶냐?